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힐링해주고 치료해주는 프로그램 디톡스탁 스타킹의 김지송입니다. 자, 스타킹은 매주 전체 전문가 분들을 대상으로요. 수익률 대회를 통해서 수익률 상위 전문가 분들을 모시고 한 주간의 시황 정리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한 히든 종목 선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방송되는 이 오십 분 동안에만 우리가 노란톡방, 실시간 소통방을 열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하실 분들은 바로 옆에 큐알코드를 참여해 주시면 되는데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여기 갖다 대기만 한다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요. 이 스타킹에서는 어떤 분들이 출전을 해주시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팍스 경제티비의 디톡스탁과 굿이브닝 주라발에 출연해주시는 모든 전문가님들이 출전을 해주시고요. 간단하게 룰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평일 오 거래일 동안 집계가 됩니다. 전문가님 개인 노란톡방 안에서 공략 제시해 드릴 거예요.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얘기해 드릴 거고요. 최대 집계 종목 수는 다섯 개까지 허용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육 호가 이상 제시된 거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우리가 모니터링은 노란톡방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삼월의 첫째 주 주간 수익률 랭킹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위입니다. 자, 오 위는 바로 누적 수익률 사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 중이신 기계달인 전문가님이시고요. 최고 수익률은 제주맥주 십사 점 칠 퍼센트, 그 외의 종목은 티플렉스, 지에스이가 있네요. 자, 월간 누적 수익률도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사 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수익률 오십이 점 팔 퍼센트 김본앤 칼리 전문가님이시고요. 최고 수익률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이십삼 점 오 퍼센트, 그 외의 종목은 디아이씨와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 위 공개하겠습니다. 삼 위입니다. 삼 위는 바로 누적 수익률 육십삼 점 사 퍼센트, 이제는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삼 위는 바로 최병곤 대표님이시고요. 최고 수익률은 넷게임즈로 삼십일 퍼센트 수익률 보여주셨습니다. 그 외의 종목은 일진파워와 팬오션이 있습니다. 자, 일 위와 이 위만 남았네요. 이 위부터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위는 바로 누적 수익률 칠십이 점 오 퍼센트 제프 전문가님이시고요. 이분의 최고 수익률은 일진파워로 이십이 점 일 퍼센트, 그 외의 종목은 현대에너지솔루션과 에너토크가 있네요. 그럼 오늘 대망의 일 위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자, 일 위입니다. 일 위는 바로 누적 수익률 팔십 퍼센트에 도달한 에단 전문가님이십니다. 자, 이분은 일월 달에 월간 수익왕으로 트로피까지 받아가신 분인데 이번 주 또 주간 수익률 일 위를 하셨네요. 이분의 최고 수익률은 덴티움으로 사십이 점 삼 퍼센트, 그 외의 종목은 두산중공업과 삼화네트웍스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이렇게 많은 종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팔십 퍼센트가 났던 종목들은 어떤 게 있을까? 첫 번째로는 바로 덴티움입니다. 덴티움은 사십이 퍼센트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 진입가 오만 사천팔백 원, 그리고 청산가는 칠만 팔천 원입니다. 두 번째로는 두산중공업이죠. 십구 점 육 퍼센트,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 보여주고 있고요. 진입가는 만 팔천백 원, 청산가는 이만 천육백오십 원입니다. 세 번째로 삼화네트웍스 거의 구 퍼센트 가까운 거, 흥구석유는 칠 퍼센트, SH에너지화학 같은 경우는 일 점 팔 퍼센트로 이 세 종목 정도는 우리가 단기 매매 종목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전문가님은요, 단기 종목과 스윙 종목, 중장기 종목까지 모두 모두 잘하시는 분입니다. 팍스경제티비에서 인정한 그런 전문가님이신데 오늘도 여러분들이 노란톡 들어오셔야지 오늘도 나갈 수 있는, 다음 주에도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자로 참여가 가능한데요. 문자 번호 칸에다가 샵 삼구팔구 번 눌러주시고요. 에단 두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링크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건당 백 원의 유료 문자지만 여러분들 계좌가 좀 빨간색 된다면 그래도 기쁘지 않으시겠어요? 그런데 나는 백 원 정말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큐알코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여기 큐알코드 갖다 대기만 한다면 웹페이지 하나 뜨니까요. 클릭해주시고 닉네임 예쁜 거 설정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삼월 첫째 주 주간 수익왕 에단 전문가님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디톡스탁 수익어벤져스 시즌투 수익왕 스타킹의 김정철 본부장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또 시장 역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여파로 시장이 점점 무너지고 있습니다. 무너지고 있는데 최근 우리나라 증시가 잘 버티다가 오늘 추가적으로 좀 급락을 했고요. 지금 미국 증시, 유럽 증시 모두 다 급락 중에 있습니다. 지금 상, 현재 상당히 좀 심각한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문가분들은 우리 디톡스탁의 그 다음에 주라벨의 전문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이번 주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로 아 내가 일 등이다. 나 말고 누가 일 등 있을까? 그러면서 우리 방이 약간 축제, 축제라고 그러면 안 되겠네요. 왜냐하면 지금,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우리가 방이 좀 수익률이 괜찮아서 전 좀 괜찮다. 일을 노려볼만 했다라고 했는데 이분이 계시네요. 아, 어, 삼국지 이런 말이 생각납니다. 왜 주유가 했던 말이죠. 왜 하늘은 나, 나를 태어나게 하고 제갈량을 태어나게 했느냐. 이거 마찬가지로 왜 하늘은 저를 태어나게 하고 왜 에다님을 태어나게 했는지. 네, 일단 에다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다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네네.
아, 이거 수익률이 그냥 한 종목으로 그냥 끝내버렸어요. 그냥 거의 끝난 건 아니죠.
<laughs> 네네.
절반 정도 했는데, 자, 이 종목 수익률부터 해가지고 수익률이 대단합니다.
네네네.
자, 이렇게 어려운 장 지금 다른 뭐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잘 못 느끼겠어요. 사실 저는 오히려 지금 최근 수익률이 좀 좋거든요.
네네. 네네네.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 어, 다른 뭐 경제채널 이런 데 보니까 막 어, 개인 투자분들 뭐 너무 힘들다 뭐 어쩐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일단 저는 다른 나라 얘기 같은 느낌인데 에다님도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네네. 네. 저도 뭐 사실 종목별로 이렇게 보면 최근에 저희 증시가 작년 증시가 굉장히 안 좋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최근 이 흐름 자체의 초구 그 올해 들어서면서 제가 좀 단, 단기 비율, 비율을 조금 줄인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시장의 어떤 흐름이 움직임 측면에서 조금 안 좋았기 때문에 어, 어떤 그 이 모멘텀 자체가 살아있는 종목들이 좀 강하게 어, 내려왔던 저가로 흘렀던 측면이 있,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 시장의 어떤 그 또 투자 모멘텀을 좀 축소했기 때문에 제가 좀 단기 모멘텀을 줄이면서 기존 종목의 어떤 보유 의미를 좀 어, 투자자분들께 많이 어, 말씀을 드렸던 측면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뭐 에너지 뭐 그 전쟁
아, 네.
네.
이슈로 관련 종목들이 좀 좋게 흐름을 나타냈고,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펀드멘탈 관련 종목들을 좀 했고, 거기다가 예, 했고 거기다가 주요 뭐 그 제가 수익을 많이 냈던 덴티움 같은 경우는 오스템 임플란트 이슈의 반, 아, 반사 수익 기대감을 어, 좀 투영을 하면서 매매를 좀 전략적으로.
아, 펀더멘탈 관련주. 네. 사실 펀더멘탈 하면 또 덴티움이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이게 한 방에 이렇게 솟아버릴지.
<laughs> 그렇죠. 왜냐하면 어, 실적 모멘텀이 제대로 지금 반영이 됐다고 봐야 돼요.
네.
왜냐하면 밑에서 어느 정도의 어떤 바닥 다지기도 어느 정도 해줬고 어떤 기간을 만들어줬거든요. 그, 그 구간에서 어, 실적이 발표되고 나서 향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또 어, 되게 증폭되고, 그리고 덴티움의 어떤 흐름이 이제 굉장히 좋았고, 특히 어, 덴티움만 흐름이 좋았던 건 사실 아니거든요. 사실 흥구석유나 이런 어, 종목도 어, 수익을 더 많이 냈어요. 근데 네네.
사실 우크라이나 이쪽 그 이슈로는 또 흥구석유를 또 노리고 하셨었나요?
그렇죠.
네.
대성에너지나 이런 종목들도 제가 꾸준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 좀 측면에서는 어, 지금 제가 하는 어떤 매매 스타일이 지금 시장과 좀 맞아 들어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아니 사실 에단 전문가님 지난번에 나왔을 때 제가 여쭤봤잖아요. 에단 전문가님의 닉네임 이름이 요즘에는 뭐 엘아이 단타라고 불리고 있다고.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오히려 단타 비중을 조금 줄이셨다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덴티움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얼마 정도 만에 이렇게 수익이 난 거예요?
자, 덴티움은 한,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좀 걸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 그 진입가 외 측면에서 좀 그 분할 매수 개념으로 좀 진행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 그, 그 시청자분들이, 투자자분들이 좀 다가서기 편하게 제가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오스템 임플란트의 어떤 거래 정지나 이런 부분들이 이슈가 꼭 될 거다.
오. 네.
근데 좀 주가가 어, 횡보를 좀 장기간 좀 친 측면이 있는데 그런 측면들을 잘 기다려 주셨기 때문에 이 실적 모멘텀 그리고 향후 실적 모멘텀이 좀 어, 그 시장에 반영되면서 어, 수급이 어, 계속 들어오는 현상이 나타나면서 강, 강하게 상승세를 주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줬다고 생각됩니다.
네. 아니 얘가 보니까요. 차트를 보니까 며칠 전에 이렇게 완전 갭상으로 떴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딱 예지를 하시고 들어가신 걸까요?
아, 저는 예측을 했죠. 왜냐면,
사실 그럴 수 있어요.
네.
예.
왜냐하면 아, 얘기하시면 오스템 임플란트가 분명히
네네.
음.
뭐 이게 뭐 간단한 사건도 아니고 어떻게 회계 직원 한 명이 아주 그냥 회사를 그냥 다 들어먹어버렸는데,
좀 맞습니다. 네네.
네.
이거 제가 그 모 프로그램 보니까 그 이 사람이 어떤 권한을 갖고 어떻게 했는지 그 내용을 봤는데, 와 정말 경쟁사에서 이, 이건 거의 경쟁사에서 그냥 자기가 알아서 자빠진 꼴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그 부분, 그러니까 오스템이 임플란트가 분명히 이걸로 문제가 추가적으로 더 될 거다라는 그런 예상을 하셨, 하셨던 거죠.
음.
그렇죠. 왜냐하면 오스템 임플란트 그 자체의 어떤 회사의 마켓 쉐어나 이런 거는 사실 일 위 기업은 맞아요.
네.
지금 현재도, 현재도 기업의 어떤 영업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큰 영향은 없지만 현재 그 주가가 거래 정지가 되고 기업 가치가 떨어지면서 저는 덴티움하고 오스템 임플란트하고 어떤 기업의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덴티움이 어, 주가가 좀 횡보를 이루고 그 오스템 임플란트의 반사 수익을 제대로 얻지 못하는 모습, 모습을 보고 어, 수급적인 측면에서 어, 기관이나 그렇죠.
한 번은 온다, 이거.
한 번은 갈
네.
음.
거다라고 생각하고 어, 진입을 했고 그래서 분할 매수 개념으로 계속 어, 담아가면서 어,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수익이 좀 강하게 났다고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어, 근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지만 이 오스템 임플란트 솔직히 임플란트 관련주에서는 대장주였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는 뭐 자산운용사에서 펀드 내에서 상각 처리되고 그렇게 된다면 어, 이, 이 덴티움 관련, 이 덴티움이 일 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인가요?
아, 그런 측면보다는 덴티움이 어떤 그 오스템 임플란트하고 크게 차이는 많지는 않아요.
네.
많지는 않지만 오스템 임플란트의 어떤 지금 기업 가치나 그리고 중국에서의 그 모멘텀은 덴티움보다는 조금 높은 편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이 오스템 임플란트, 임플란트의 개념은 어, 그 중국 그 향 매출이 가장 중요하게 지금 판단이 되고 있어서.
네. 네. 맞아요.
중국이 연령대가 지금 올라가면서 중국의 십사억 명이 이제 임플란트를 하기 시작했다.
아, 그렇죠.
약간 이 느낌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 거기다, 거기다, 네, 왜냐면,
생각만 해도 두렵네요. <laughs> 임플란트 재료들이 얼마나 소진될지.
<laughs>
네네.
네.
그 중국은 차를 많이 마시는 국가다 보니까 이런 어떤 치석이나 이런 부분에
맞습니다. 예.
음.
대해서 치아에 대해서 그 좀 약간은 좀 우리나라보다는 우리나라보다 좀 지금 저, 예, 저평가돼 있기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예.
네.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일선 도시 국가의 지금 그 치과의 개설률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임플란트 수요가 앞으로도 저는 앞으로도 아주 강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런 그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꼭 매출의 어떤 그 성장성이 꼭 나오는 건 아니니까 앞으로 그 매출 성장성을 계속해서 주시하면서 보는 게 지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사실 그 에단 전문가님이 얘기하셨던 이 부분은 어떤 거냐면 기관의 생리를 좀 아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오스템 임플란트가 이렇게 횡령 배임으로 문제가 생기면 분명히 각각 오스템 임플란트 갖고 있는 시장 일 위였기 때문에 그다음 시가총액도 컸기 때문에 그 펀드에서 분명 일정 정도 비중을 다 갖고 있었을 거란 말이죠.
맞습니다. 네.
근데 요거리 분명히 상각 처리가 분명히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신 거고, 그게 그냥 맞아서 탁 떨어진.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네.
맞아요.
아 이럴 때 아 이게 저는 에단님이 사실 이든 헌트 해가지고 원래 미션 임파서블이라는 그 영화 남자 주인공을 약간 모티브로 한 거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 네네. 네네네네.
아 지금 러시아 크렘린궁에 우리 에단님이 필요한데, 아 그 미션 임파서블 보면은 그 크렘린궁을 들어가는 이단 헌트가 있어요.
<laughs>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탐 크루즈, 배우 탐 크루즈가 어,
네네네.
음.
실전에서 그렇게 한번 들어가서 어,
네.
한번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예, 저분
아.
지금
진짜 예, 큰일 날 분 한 분 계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시장을 한번 휘저어보려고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덴티움 보셨죠?
네네.
우리 수익률표 보셨듯이 사십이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나왔어요. 이 종목 삼 주 전에 주셨는데 우리가 이 단기간에 한 달도 안 되는 그 사이만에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보여줬습니다. 시장 쭉쭉 빠져도 갈 종목은 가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또 이제 주간 수익률 일 위를 하셨으니까 분명히 히든 종목 하나 선물로 들고 나오셨을 거란 말이죠.
여러분들 이 히든 종목에 기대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전문가님, 이 히든 종목 좀 잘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들고 오신 거 맞겠죠?
자, 그 당연하겠죠.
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수급 자체가 되게 불안하고 지금 이벤트가 이번 주에 이벤트가 엄청나게 많아요.
<laughs> 네. 음. 네.
이제 이벤트 얘기 조금 해보자고 하면은
아, 진짜 너무 많네.
네.
네, 뭐 이, 그러죠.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네요, 지금 약간. 예.
유럽중앙은행 통화정책 회의도 있죠. 그다음에 미국 씨피아이 발표도 있죠.
음.
그다음에 우리나라 선물옵션 만기일도 있죠.
너무 많아요.
거기다가 지금 푸틴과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도 계속 나오고 있고 유가도 백삼십 달러를 지금 터치하고 내려왔잖아요.
네.
저 아침에 놀랐어요.
어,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아침 여덟 시에 원래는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요거 하나 아셔야 되는데, 우리나라 개장 아침 지수 상향을 좀 예측해 보려면 아침 여덟 시에 열리는 미 선물 지수 보면 돼요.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미 선물 지수를 보다가 제가 그냥 심심해서 유가로 돌렸는데 유가가 팡 뜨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이게 뭔 일인가 봤더니 러시아 대통령 푸틴이, 예, 푸틴이 전범재판소 가야 되실 분 같은데, 이
네.
그렇죠.
푸틴이 어, 가만 안 두겠다. 우리 지금 우리, 우리 만약에 적국으로 간주하고 우리는 끝까지 하겠다. 이 얘기 하나 나오니까 바로 그냥 미국에서 유럽 국가들하고 바로 에너지 제재 논의한다고 해버리니까 와, 이게 진짜 시장이 막 앞이 안 보이더라고요.
음.
근데 개인 투자하면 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이조 원이나, 이조 원이나 하셨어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
매수세가 좀 강했어요.
네.
수급 패턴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런 어, 코로나 쇼크 때의 어떤 학습 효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네. 네. 맞아요.
예.
그럼 요런 조-, 요런 사-, 증시 상황에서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나오셨다.
아, 그럼요. 그렇죠.
어떤 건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렇죠. 제가 오늘 방송 내내 얘기하는 그 내용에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어.
아, 이 오늘 디톡스탁 이 수익어벤져스 시즌 투 이 스타킹을 관통하는, 관통하는 그 하나의 주제로 귀결이 돼 있다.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아, 이거 끝까지 보시라는 얘기네요.
알겠습니다.
왜?
자, 여러분들 계속 본방사수를 해주셔야지만 이 종목에 대한 힌트 받아보실 수 있어요.
<laughs> 끝까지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네.
근데 만약에 방송을 보더라도 내가 종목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렵지 않습니다. 요 방송 끝나고 노란톡방 안에서 종목 시원하게 공개해 드릴 거란 말이죠. 종목명 알려드릴 거고요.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간 수익률 일 등 에단 전문가님과 함께 하실 분들은요. 노란톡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하단에 큐알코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요 큐알코드 갖다 대기만 한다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지금 보이는 요 실시간 노란톡 화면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셔야지만 장중에도 시황에 대한 전략 받아보실 수도 있고요. 시장이 흔들릴 때도 왜 흔들리는지 이런 이유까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으니까 어, 혼자 투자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큐알코드 갖다 대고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도 참여 가능하니까요. 샵 삼구팔구 번 눌러주시고 에단 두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여러분께 링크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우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두산중공업입니다. 자, 두산중공업. 요거 지금 원전 관련해가지고 막 좀 집중되고 있는 종목이죠. 수익률 보자면 이미 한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진입가 만 팔천백 원에 청산가는 이만 천육백오십 원입니다. 요 종목도 매매 포인트 한번 알려주시죠.
자, 두산중공업의 매매 포인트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원전 수혜도 있고 이 지금 러시아, 사실 이게 러시아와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기 전부터 제가 두산중공업은 진입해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그
왜냐면 제일 큰 이슈, 이번 주 일정 중에 제일 큰 거 하나 빼, 빼, 빼먹으셨는데 일단 수요일 날 대선이 있죠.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그러면 또, 또 원전이 또 엮여 있단 말이에요, 이게.
대선이 최고죠. 네.
그렇죠.
예.
원전 뭐 사실 그 뭐냐 이 중소형 원전들이 어 코스닥이나 코스피에서 굉장히 그 상승세를 보였었어요. 근데 저는 두산중공업에 좀 포커스를 맞췄던 이유가 좀 주가가 좀 어, 흐지부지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강하게 올라오지도 않고 좀 자리를 어느 정도 그냥 지켜가는 그런 흐름만 보였기 때문에 저는 어 보성파워텍이나 뭐 일진파워나 이런 그 에너토크나 이런 종목보다는 저는 대장주를 좀 택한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 저도 그래요.
음.
네네.
저도 보성파워텍 보면 저는 손이 못 나가겠대요.
그렇죠.
전 재무제표 보면 아니 어떻게 이런 종목을 살 수 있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두산중공업 저 사고 싶었거든요.
쉽지가 않아요. 네네.
사셨네요.
<laughs> 저는 샀습니다. 네.
저는 와 이거 이거 기회를 아무리 봐도 기회가 안 나와가지고
요 두산중공업 오늘 아침에도 좀 노려보고 계셨잖아요.
지금 한 노려본 건 한 십 일 넘게 노려보고 있어요. 지금 노려만 보고 있어요.
<laughs> 네.
노려만 보는데 타이밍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
어.
예.
네.
두산중공업이 사실 그, 그 재무구조 변경이 계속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서 채권단한테 삼조 원을 또 빌리고
음.
네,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기업이죠.
또, 또 유상증자해서 그렇죠. 돈이 많이 왔다고 제, 재무구조 개선 자체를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뉴스가 계속 나왔었어요. 재무구조 개선이 어느 정도 될 거다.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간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진입한 측면이 좀 강하거든요. 왜 원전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가스터빈에 대한 이슈도 있고 그다음에 에스엠알 뭐 이슈는 굉장히 많았어요.
음.
근데 사실 자회사를 사실 두산인프라코어나 이런 두산 솔루스, 솔루스나 이런 종목들을 처분하면서 사실 그 어떤 그 회사의 capa는 굉장히 조금은 줄었지만 어, 앞으로 신재생 에너지 패턴으로 어, 사업을 확장해 나가겠다는 그런 어, 사업 기조가 좀 변하면서 앞으로 재생에너지에 대한 어, 수혜가 굉장히 강할 종목이라는 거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참 매매 포인트 잡기가 힘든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리고 이 원전 이슈가 에, 국가에서 지금 정부에서 지금 뭐 체코든 북유럽 국가들과 또 동, 어, 중동 국가들에게 지금 계속해서 수주를 하려고 지금 계속해서 노력 중이기 때문에 이런 모멘텀들이 발생하려면 보통 이천이십사 년 정도는 돼야지 수주가 지금 가능해진 상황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이게 가장 지금 현재로 중요한 거는 재무구조 개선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 어 시장에서 좀 어 수급 개념이나 사실 두산중공업 가지고 계신 분 중에 좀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거든요.
아우, 많이, 많이
네.
예, 근데 이제는 이제는 조금 분할 매수로 개념으로 해서, 분할 매수 개념보다는 평단을 낮춘다는 개념으로 해서 이제는 조금 좀 담아서 어, 매매
계실 거예요. 예.
음.
패턴을 좀 조금 길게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 노란톡 보니까요. 불패룡님이라는 분께서요. 두산중공업 아직 되나요? 라고 물어주셨는데 그러면 혹시 신규 진입을 만약에 한다고 한다면 지금도 가능한 부분인가요?
자, 두산중공업 신규 진입도 분명히 가능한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이 모멘텀 자체가 신재생 에너지 사실 어, 조금 이따 또 말씀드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음.
왜냐면 재생에너지 말씀드릴 때 제가 좀 더 강력하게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앞으로 어, 이 러시아 사태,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전부 전 서방 국가들 그리고 아시아 국가들 자체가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 굉장한 투자가 들어갈 거라고 생각돼요.
네.
왜냐하면 이번에 에너지 가격이 상승하면서 인플레이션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 그다음에 환율도 증가하고 있고 공급난도 계속해서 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어, 시장에 이제는 어, 국가별로 해서 자기들을 방어하는 어떤 전략적 무기가 되지 않을까, 에너지가 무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그 두산중공업이나 이런 종목들, 특히 대장 종목들 앞으로 앞으로 뭐 단기간 본다기보다는 한 이, 삼 년, 삼, 사 년 모멘텀을 가지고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보시는 게 이제는 좀 그 장기간 투자하는 분들께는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아.
사실 요 두산중공업이 그 자포리자 원전을 이제 그 우크라이나가 자포리자 원전하고 지금 우크라이나가 지금 뺏긴 원전이 몇 개냐면요.
그렇죠.
지금 엔노호다에 있는 원전이 하나 있고 원전이 두 개 정도 있는 게 있고 자포리자 원전 여섯 개가 있는 데가 있는데 요 두 개가 지금 뺏긴 상태예요.
네네.
근데 여기서 이제 사고가 터지면 이게 또 저는 이제 왜 두산중공업 못 들어가요?
그렇죠.
<laughs> 여기서 사고 터지면 또 이제 원자력 발전 이거 안 된다 이런 얘기 또 나올까 봐.
그렇죠.
음.
근데 이제 그게 또 약간 좀 불안불안하긴 하지만, 아, 이렇게 왜 사람 불안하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이제 또 네네.
러시아는 진짜. 오늘 제가 방금 좀 안 좋, 슬픈 소식 하나 전해드리자면, 이 독립군의 후예이신 이 그 우크라이나에 살고 계시는 그 고려인들, 고려인 중에 파샬이라는 분이 어, 전사하셨다고 합니다.
어. 아.
방금 전사하셨다고 하시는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어, 삼십삼 세에 돌아가셨는데 이르핀 전투에서 지금 돌아가셨다고, 전사하셨다고 하는데, 이 고려인의 후예이면서 이분이 독립군의 후예인데, 아, 이게 정말 빨리 전쟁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그렇죠.
안타깝네요.
네네.
네, 여러분 지금 이제 우리가 수익률 얘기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덴티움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그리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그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만 하더라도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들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무료로 안겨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또 방송을 끝까지 보신다면요. 여러분들 이만큼 챙겨가실 수 있는 종목을 선물로 가지고 나오셨다고 합니다. 그 종목에 대한 힌트는 뒤에서 조금 더 들어보도록 하고요. 노란톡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오른쪽에 큐알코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여기 갖다 대기만 한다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여기 안에서는요. 매일매일 아침마다 이슈에 대한 얘기부터 시작해서 종목에 대한 전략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노란톡방 안에서 주식한 지 일주일 됐어요. 이런 분들, 뭐 손절해야 되나요? 이런 분들, 우리가 손절하는 그런 종목들 말고요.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만 바라보자고요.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안겨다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큐알코드 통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